브이로그 찍게?
어. 이쪽 아니야, 이쪽이 예뻐. 어, 초점이 안 잡혀.
나한테 잡혔다.
짠.
근데 이거 하나 먹을래?
Flirting이야?
어, 먹을래?
좋아. 짠.
얘네 뭐야, 근데?
얘네 키링 만들어.
없는데?
짠.
아니, 저가 해요, 나한테.
음. 얘 너무 잘 나오네. 한 줄 썼는데.
하지마. 아니야, 꿈에 김보민이 나왔어.
나 뭐 했어?
그 볼따구로 사진을 보내줬어, 나한테.
어?
엄청난 볼따구 사진을 보내줬어. 엄청나게 귀여운. 진짜 볼따구, 진짜 볼따구가 이만했어.
짠 거 아니야, 이거? 뭘 보여주는 거야? 예. 학생회 행사. 인가? 학생회.
제 귀에 도청장치가 있습니다. 제 귀에 도청장치가 있어요. 제 귀에 도청장치가 있어요.
한 재원을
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, 여러분. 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. 저는 갈고활동.
뒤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오늘 안에 안 끝날 것 같아요.
개맛있는데?
짠.
근데 어차피 라면 국물 아 여기서 처리하면
아, 진짜 부숴 먹어?
응.
근데 부서졌네. 김우민 걸로 할래?
감사합니다. 이거 다 먹었잖아.
아니야!
뭐 하는 거야?
아, 나 말 시키지 마라.
너 문신해?
어, 맞아.
어.
맞아.
아니, 미쳤냐고.
안 돼요. 야, 니 예지랑 가서 놀아, 예지랑.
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. 어머, 오하이, 아이고, 고마워.
이번 정류장은 동막역 1번 출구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풍림 2차 아파트입니다. This stop is 동막 Station. 목, 허리 아플 땐 웰컴, 웰컴, 웰컴 마취통증의학과. 롯데프레시 슈퍼 맞은편 웰컴 마취통증의학과.
근데 이번 영상이 먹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. 먹었다. 살짝 어렵다. 역시.
아니, 60.
던지던 3시간에. 근데 이렇게 많이 줘도 되는 거야? 찍는 거 아닌가?
맞아.
맞아.
아, 진짜.
미치겠다.
야야야! 야, 몰라! 야, 뭐야, 이게!